자, 12번이야. 실수 a에 대하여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a 플러스 4의 x 더하기 a 마이너스 1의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를 p, q로 하자. 이때 p 더하기 q의 최소값을 물어보지. 됐나? 자, y는 마이너스의 x의 제곱 더하기 2배의 a 플러스 2의 x 더하기 a 마이너스 1이지. 자, 그래프의 꼭지점을 물어보니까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야 되잖아. 맞지? 그러면 마이너스 묶어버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a 플러스 2이고 반의 제곱 필요하잖아. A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의 a 플러스 2의 제곱에다가 바깥에 더하기 a 마이너스 1 있고 이렇게 묶어버리면 완전 제곱식 되지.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플러스 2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바깥으로 나오면서 플러스에 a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1이 되지. 됐나? 자, 그럼 이 상황에서 이쪽 식을 정리해야 될 거 아니야? A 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 더하기 a 마이너스 1이니까 정리하면 a 제곱 더하기 5a 플러스 3이지. 따라서 꼭지점의 좌표를 PQ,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냐면 지금 얘가 제로가 되는 게 얼마? A 플러스 2. 그래서 a 플러스 2, a제곱 플러스 5a 플러스 3이지. 그럼 얘가 P고 얘가 Q라는 상황이지. 이때 P 더하기 Q의 최소값을 물어보지. 그럼 P 더하기 Q를 계산해버리면 a제곱 플러스 6a 플러스 5가 되고 얘의 최소값은 다시 얘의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버리면 되지. A제곱 플러스 6a 플러스 반하면 3, 3, 3은 9 에다가 얼마? 마이너스 4를 해야 원래 값 5랑 같지. 그래서 a 플러스 3의 제곱 마이너스 4, 꼭지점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4가 된다라는 거야. 됐나? 그래서 언제 최소값은 x, a가 마이너스 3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4를 같이. 왜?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일 거고 꼭지점 여기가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4이면 이 값들은 여기 있는 a 값들이 변함에 따라 값이 찍힐 거고 그 값은 가장 낮을 때가 어디? 여기 마이너스 4라는 거지. 됐나? 따라서 최소값 얼마? 마이너스 4. 따라서 뭐 답은 1번이라는 거지. 됐나? 됐지, 끝.